안녕하세요, 우리 성도님들. 평안히 잘 쉬셨습니까? 새날이 열렸습니다. 새날을 열어주신 구원의 시작이시여 완성이 되신 예수님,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동행하십니다. 오늘도 그분과 함께 하루를 시작해 보시지요. 갈라디아서 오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리노니. 아멘. 어둠 속에서는 빛을 바라고 원합니다. 가난한 인생 속에서는 부유함을 바라고 원합니다. 학생들에게는 좋은 성적을 바라고 원하지요. 이렇게 우리 인생은 원하는 인생, 바라는 인생, 즉 무엇이 대상이 되었든지 간에 소망의 삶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소망은 원하고 바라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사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시고 하나님과 아름다운 관계 속에 있었을 때에 우리 인간에게는 하나님 자체가 소망이었어요. 참으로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걱정하지 않아도 되었고, 원하는 바라는 주 대상은 오직 하나님이었습니다. 마음이, 시선이, 모든 세포가 그분을 향했지요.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을 소망 삼고 행복하게 살았던 우리 인간의 뿌리라고 할 수 있는 아담이 하나님 자리를 탐내었습니다. 그 자리를 자신의 자리로 삼기 원했지요. 그 즉시 우리 인간은 떨어지는 겁니다. 떨어지니까, 즉 타락을 하니까 죄인이 되고, 죄인이 되다 보니까 이전의 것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리운 겁니다. 그래서 정말 이전으로 돌아가 보고자 하지만 돌아갈 수가 없어요. 한번 죄악으로 무너진 그 관계는 그 죄의 삯을 지불해야만이 회복될 수 있고 관계가 복원될 수 있죠.
그러기에 우리 인생은 그 죄의 결과로 인한 죽음 외에는 우리에게는 그 아, 죽음을 넘어서는 소망을 아, 꿈꾸고 가지고 더 키워보지만 소망을 가지면 가질수록 절망이 더 커져갈 뿐입니다. 왜? 우리 힘으로는 이루어질 수 없는 소망이니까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러한 우리를 사랑하시고 긍휼히 여겨주시고 동정심을 가지고 우리를 보듬어 주시는데, 영이신 하나님은 사실 물질을 가진 우리가 어떤 방법으로 자신을 계시하실지라도 느낄 수가 없어요. 볼 수도 없어요. 예. 그래서 정말 우리와 같은 물질을 가진 그 하나님이 오시는 겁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시죠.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데 먼저 죄의 값으로 자신의 생명을 죽음에 내던지시면서 율법의 요구를 완성하십니다. 이러한 우리에게 정말 값지고 의미 있고 가치 있는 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성경, 즉 율법이나 계명, 율례, 법도를 지키려고 하는 의지보다는 우리의 전 인격을 바꿔주시고 우리를 거듭나게 해주신, 영적으로 육적으로 거듭나게 해주신 구원의 주이신 예수님이 진짜 우리의 소망 자체여야 합니다. 찬송 가사에 있듯이 이 몸의 소망이 무언가, 우리 주 예수 뿐일세. 정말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을 리가 없다고 찬송 가사도 밝히고 있듯이 어느 하루를 시작하고 하루를 살아내야 하는 우리에게 원하고 바라는 간절한 소망 중에 소망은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세상이 어떻게 변해도 내 사정이, 내 상황이, 내 환경이 어떻게 변한다 해도 내가 원하고 바라는 그 대상이, 소망이 유일하게 예수님이시다면 우리는 예수님으로 모든 상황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만약에 예수님으로 소망을 삼지 않는다면 우리는 환경이라는 무덤에 갇히게 될 것이고 매장당하게 될 것이고 환경이라는 상황이라는 상황의 포로가 되어서 어느 하루가 지옥 같은 그러한 삶을 살아내게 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믿을 수 없는 그 예수님이 나의 구주가 되심을 고백할 수 있도록 믿어지게 하시는 성령의 역사 속에서 정말 우리로 구원에 이르게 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가 어느 하루를 살아내게 되는 유일한 원동력이시고, 우리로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감사하게 하는 유일한 소망이심을 확실히 믿고 확실히 깨달으시면서 오늘도 나의 유일한 소망, 유일한 기쁨, 유일한 즐거움, 유일한 능력, 유일한 힘, 유일한 지혜, 유일한 회복 되신 예수님으로 화이팅 외치시면서 하루를 힘차게 열어보십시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절망 속에 있던 우리 소망의 빛을 비춰주시고 그 빛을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우리에게 소망이 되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외에는 우리에게 구원을 줄 자가 없습니다. 우리를 치유하시고 회복시키시고 온전케 하실 분이 없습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치료자, 우리의 회복자, 우리의 지혜, 우리의 권세, 우리의 능력, 우리의 생명이십니다. 오늘도 그 예수님을 온전히 바라는, 오직 예수님만 소망 삼고 하루를 살아내므로 오늘 하루가 천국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